할렐루야, 마라나타, 찬미 예수. 우리는 모두 기도원 삼백 용사입니다. 오늘은 다니엘 기도학교 이백팔십오 일째입니다. 우리 찬송가 구십오 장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신 되신 주, 구십오 장 통일찬송은 팔십이 장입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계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 걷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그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사 절입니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영계에 수천만 수억의 천사들이 우리를 돕죠. 함께 찬양하고 우리 사 절 오 절 다시 한번 부릅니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계속 찬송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 말씀 시편 칠 편 다윗의 기도가 얼마나 솔직하고 어린아이처럼 진실한가. 우리는 다윗과 함께 기도하는 겁니다. 시편 칠 편. 하나님, 하나님, 추격이 극심하여 죽을 힘 다해 주께 피합니다. 기도로 피하는 거죠. 저들에게 붙잡히면 나는 끝장입니다. 사자처럼 사나운 적에게 갈기갈기 찢겨 숲으로 끌려가게 될 것입니다. 찾느니 기억해주는 사람 없이 버려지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 저들 말대로 내가 친구를 배신하고 원수들에게 바가지를 씌웠다면, 정말로 내 손이 그렇게 더럽다면 저들이 나를 붙잡아 깔아 뭉개게 하시고 나를 진흙탕에 처박게 하소서. 하나님, 일어나소서. 광포한 원수들에게 주님의 거룩한 분노를 쏟아내소서. 하나님, 깨어나소서. 나를 고소하는 자들이 법정을 가득 메웠습니다. 지금은 판결을 내리실 때입니다. 재판석에 좌정하시고 주님의 법봉을 두드려 나에 대한 거짓 고소를 기각하여 주소서. 나는 준비되었습니다. 주께서 무죄 판결을 내리시리라 자신합니다. 하나님, 악한 에, 악인들의 악을 끝장내시고 우리에게 주님의 명령을 공표하소서. 주님은 우리 인생을 단련시키시는 분, 우리의 약한 곳을 살펴 헤아리시고 우리의 거친 곳을 깎아 다듬으시는 분, 주께서 바로잡으시고 붙들어 주시니 이제 내가 강건하고 안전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은 매사를 올바르게 행하시는 분, 그러나 언제라도 노여움을 터뜨리실 수 있는 분. 아무도 빠져나가지 못한다. 하나님께서 이미 활동을 돌입하셨다. 숫돌에 칼을 가시고 활을 메워 시위에 화살을 얹으시고 어, 손에는 흉기를 드셨다. 화살마다 불이 붙어 이글거린다. 보라, 저 사람을 죄와 간통하여 악을 잉태하였구나. 오, 보라, 아기를 낳았는데 거짓을 낳았구나. 날마다 삽질하며 저 곧게 뻗은 외길 밑에 함정을 파고 은폐하는 저자가 보이느냐? 돌아가 다시 살펴보아라. 거기에 거꾸로 처박힌 채 바람결에 흔들리는 두 다리가 보이리라. 남에게 끼친 해악은 맞불이 되어 돌아오고 남에게 가한 폭력은 부메랑이 되어 돌아온다. 나 모든 일을 바로잡으시는 <clears throat> 하나님께 감사하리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명성을 노래하리라.
예, 시편 칠 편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전해드렸습니다. 시편의 그 모든 장마다 마지막 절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은혜가 되죠. 나 모든 일을 바로잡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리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명성을 노래하리라. 찬양하리라. 그렇죠? 예, 이런 은혜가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드리는 불멸의 고전 이엠 바운즈의 기도전집에서 오늘은 마흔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은 기도가 근본이다. 오늘은 기도가 근본이다. 두 번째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기도가 근본이다. 근본이 없는 집을 건축하면 어떻게 되죠? 근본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되죠? 시편 이 편은 하나님의 뜻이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됨을 묘사한 거룩한 글입니다. 하나님의 부차적인 모든 계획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이 되시는 일을 위해 봉사해 왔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이 왕이 됨을 선언하십니다. 열방들은 하나님의 뜻을 몹시 싫어하고 격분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은 그들의 힘없는 증오를 비웃으, 비웃으십니다. 주께서 웃으실 것입니다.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실 것입니다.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시온에 세웠다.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이 하나님의 포부는 변치 않고 영원히 이루어졌습니다. 내가 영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니 네가 철장으로 저희를 깨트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는도다. 아멘. 할렐루야. 내게 구하라는 것이 그 조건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발적으로 나서서 순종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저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리로다. 이러한 보편적이고 단순한 약속 아래 옛사람들은 하나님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들은 기도했고 하나님은 응답하셨으며 하나님의 뜻은 그들 기도의 불꽃으로, 기도의 불꽃으로 이 세상에 계속해서 살아서 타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를 움직이는 데 필요한 변치 않는 유일한 조건이 되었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예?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그리스도의 나라에서 강한 자는 문을 가장 잘 두드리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 나라에서 성공하는 비결은 기도의 능력입니다. 기도의 위력을 잘 활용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의 나라에서 가장 강한 사람이며 거룩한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수업은 기도하는 법입니다. 오늘 이백팔십오 일째 기도하는 법을 배우고 있죠. 그리스도 나라에서 성공하는 비결은 기도의 능력이다. 기도의 위력을 잘 활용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의 나라에서 가장 강한 사람이며 거룩한 사람이다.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수업은 기도하는 법이다. 기도를 배우는 것이다. 기도야말로 경건한 생활, 거룩한 사역의 가장 기본적인 일입니다. 기도에 숙련된 사람은 하나님을 위해 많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 원칙에서 사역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예수님도 기도가 근본이다. 예? 이걸 알고 사역하셨다는 거예요. 로렌스 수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속적인 일에서나 영적인 일에서나 우리는 하나님께 자신을 드려야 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고통을 통해서 인도하시든 위안을 통해서 인도하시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데서 만족을 찾아야 한다. 왜냐하면 어떻게 인도하시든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들에게는 마찬가지이기 때문이다. 기도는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느끼는 것이다. 헨리 필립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항상 당신의 은밀한 의무에 유의하도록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의무를 지켜라. 그 의무를 소홀히 하고서는 영원히 살찔 수 없다. 배고프, 배교는 대부분 골방문을 닫아두는 데서 시작된다. 하나님의 은, 하나님과 은밀한 교제를 많이 많이 하라. 그것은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풍요하게 하는 신비한 교제이다. 홀로 기도하라. 기도로 아침을 열고 기도로 밤을 마무리하라. 죄에 대항하여 싸우는 최선의 길은 무릎 꿇고 기도하며 싸우는 것이다. 그렇죠. 어, 많은 사람들이 에, 예수를 평생 믿으면서도 성품은 바꾸지 못한다. 에? 개성, 개 같은 성질, 지성, 지랄 같은 성질, 옛사람, 그게 안 믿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영광을 나타내지 못하고 전도도 못하죠. 에? 기도할 때, 말씀에 의지해 기도할 때 변화된다. 에? 맞죠? 어, 로버트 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우주에서 크신 하나님을 이기는 유일한 능력은 믿음의, 믿음의 기도뿐이다. 기도야말로 최고의 치료책이다. 아, 기도하지 못해서 얼마나 우리가 에? 손해를 보는지 모르지요. 최고의 치료책이다. 홀로 진지하게 간절히 한 시간 동안 기도하는 것이니, 것이나 어떤 정욕과 미묘한 내면적 죄와 갈등을 겪다가 이겨내는 일은 그런 것 없이 학교에서 일 년 동안 배우는 것보다 우리에게 더 많은 사고력을 키워주며 잠재적인 재능을 좀 더 효과적으로 일깨우고 심사숙고하는 사고 습관을 길러준다. 리처드 세실이 말했습니다. 사람은 밤낮으로 열심히 기도하면서 잘못 생각할 수 있다. 그러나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든지 자신의 성실성을 확신 있게 보여주지 못한다. 기도란 믿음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다. 즉 의지와 지성이 결합되어 지적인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이다.
기도는 전인격적으로 드리는 것이다. 그렇지 못하면 기도는 단순한 기원이나 입술 운동, 겉만 그럴싸한 실속 없는 껍데기거나 중얼거림에 지나지 않는다. 만약 하나님께서 내게 다시 건강을 주신다면 나는 오로지 성경만을 연구하기로 결심했다. 문학이란 단단히 단속하지 않으면 영성에 해롭다. 예, 우리 실로암 예, 소사 도서관에도 이제 책이 삼천삼백칠십 권인가요? 거의 예, 이제 저는 일만 권의 장서를 준비하여 어, 한국교회 또 이, 이 마을의 모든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나 기억할 것은 일만 권의 책을 읽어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 도리어 삼천포로 빠지고 곁길로 빠지지요. 예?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기도, 말씀, 성령의 기름 부음. 할렐루야. 예, 이후에 문학이 필요하고 철학이 필요하고 그러죠? 역사가 필요하고 교양이 필요하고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한 거죠. 예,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백팔십오 일째 기도학교를 진행할 수 있도록 종에게 건강 주시고 믿음 주시고 확신 주시고 또 불멸의 에, 기도의 에, 고전인 이엠 바운즈의 기도에 대한 정말 에, 은쟁반의 금사와 같은 사과와 같은 귀한 말씀을 날마다 날마다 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제 이른 아침 에, 기도학교를 에, 또 어, 지속하면서 유튜브를 통하여 아버지여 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지금은 얼마 되지 않은 사람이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한국교회가 기도용사들로, 기도원 용사들로 삼백 명이 세워지게 하시고 삼백 명이 봉화불이 되고 산불이 되어서 한국 교회 강산을 불태우게 하시고 북녘 땅에 이천오백만 동포를 구원할 수 있는 아버지여 복음의 문이 주님의 능력으로 아버지여 열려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종과 함께하는 사랑하는 종들, 가정, 자녀손들 하시는 일, 건강 특별히 책임져 주시고 믿음의 대장들, 기도의 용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